오뚜기에서 초간편 감자전 믹스가 나왔습니다. 감자를 힘들게 갈지 않아도 감자전을 해먹을 수 있는 오뚜기 감자전 믹스. 가격은 만 이천구백구십 원, 이천육백 원 세일에 들어가서 가격이 만 삼백구십 원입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감자전을 좋아하는데 감자 믹스전으로 감자 빈대떡을 할 거예요. 감자가루를 먼저 넣기보다는 물을 먼저 넣어줍니다. 바닥에 달라붙으니까 물을 먼저 넣어줘요. 조금만 넣어줍니다. 감자가루를 먼저 넣게 되면 바닥에 달라붙어요. 물을 먼저 넣고 한 컵 넣어줍니다. 감자가루를 한 컵을 넣습니다. 많이 불어놨습니다. 그리고 물을 한 컵, 한 컵 반이 더 들어갔습니다. 한 컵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불어놨습니다. 양이 많아요. 처음부터 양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한 컵을 했는데 이렇게 양이 많아졌습니다. 다른 것은 안 넣고요. 청양고추만 넣어줍니다. 조금 된 것 같아요. 물을 더 넣어줍니다. 반죽이 되면 전이 딱딱해요. 단단합니다. 농도를 잘 맞춰야 돼요.
밑에가 타지 않도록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됩니다. 안으로 기름이 들어가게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이게 붙어서 가만히 있게 되면 타게 돼요. 기름이 들어가게 흔들어 줍니다. 아니면 이렇게 자리를 옮겨주고요. 감자전은 아주 쫀득쫀득합니다. 이게요. 아주 차져요. 이렇게 차집니다. 네, 감자전 맛이 납니다. 감자전 맛이 나요. 감자전 한 컵을 했습니다. 근데 감자전이 열네 개가 나왔어요. 이만한 게 열네 개의 감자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